오늘은 부산 동래구 온천동에 위치한 대단지 내 상가 래미안 포레스티지 상가를 소개합니다. 사천사십삼 세대 규모의 탄탄한 배후 수요를 확보한 프리미엄 상가, 함께 알아보시죠. 래미안 포레스티지 상가는 사천사십삼 세대 대단지 내에 위치해 있으며 약 칠십오 세대당 한 개의 점포로 희소성과 안정적인 수익성을 갖췄습니다. 다양한 업종이 입점할 수 있어 입주민의 생활 편의를 높일 상가입니다. 온천장 일대의 전통 상권과 온천시장, 금정산과의 연계로 관광객 수요가 추가됩니다. 또한 단지 연계, 주차장 연결, 도로 접근이 모두 가능한 삼 더블유에이와이 설계를 도입해 상가 활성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금정산, 금강공원과 금정산성 축제 등 관광지와 인접해 있어 연중 유동 인구가 보장됩니다. 교육시설, 에프앤비, 편의시설, 라이프스타일 업종 등 다양한 업종이 적합하며 지역 주민과 관광객 모두의 수요를 충족할 수 있습니다. 온천장 최대 규모 단지 내 상가, 래미안 포레스티지 상가. 더 많은 정보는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. 관심 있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